네, 안녕하세요. 오늘 라면, 저번에 점심시간 라면 토핑 3일이 만들었으니까 업로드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라면 만들어 볼 겁니다. 일단 이런 라면 사리 토핑, 밤을 그릇, 레진 주제와 경화제, 첫글컷과 사끌컷, 네, 빨간색 물감 준비해주고요. 이런 부재료들, 이런 조그만한 잡재료들 소량만 준비해주시면 되고요. 이 고춧가루 표현제랑 파슬리 표현제 준비할 건데, 제가 고춧가루는 안 사용, 아니, 파슬리 표현제는 꼭 사용할 거고요. 고춧가루는 꼭 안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있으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만 준비를 해주시고요. 먼저 이렇게 해서 주제와 경화제 이렇게 해놔야 좀 잘 짜지니까 렌 짜주고 국물 표현을 할게요. 잘 그릇에 맞게 또 음식 재료들도 들어가야 되니까 적당히 해서 짜주시면 되는데 지금 되게 많이 짜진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주제와 경화제를 비율에 맞게 잘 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짜줬고요. 충분하겠죠? 뭐 어차피 면도 들어가니까 짜주시고 라면 국물 색상을 만들어주세요. 너무 전에 만든 게 있는데 너무 빨개가지고 그때는 지금도 너무 빨간 건가? 아, 노란색 물감도 좀 해줄게요. 너무 빨간색으로만 하면 밋밋하니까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고요.
노란색도 조금만 넣어서 라면 국물 색깔을 내어주시면 돼요. 너무 빨간색이면 또 밋밋하고 안 예쁘니까 이렇게 해서 잘 라면 국물 색깔 만들어주시면 돼요. 또 빨강과 노랑 하면 주황색이 좀 되니까 너무 주황색도 아니고 너무 빨간색도 아니고 너무 연한 색도 아니도록 이렇게 맞추기 힘들잖아요, 색깔은 다. 약간 지금 다홍빛 느낌입니다. 노란색, 이렇게 가지고 색깔을 만들어줘 볼게요, 제대로. 이렇게 해줘갖고요. 약간 이상하게 됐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이 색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만 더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일단 먼저 면사리부터 넣고 국물 넣어야 되나? 이렇게 서로서로 뭉쳐가지고 놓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가 뭐 접착제 소량만 짜서 안 짜진다. 짜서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이 면 토핑을 모아가지고 가운데다가 잘 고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줬고요. 약간 면이 이상하게 됐는데 이렇게 하면 되려나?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국물만 넣기 너무 밋밋하니까 이런 잡재료, 이런 그냥 조그만한 재료들 조금씩만 넣어서 포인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도 아니고 조금만 넣어주시면 되니까. 아 진짜. 이렇게 하고 잘 섞고 여기다 고춧가루 표현제를 조금만 넣어서 같이 섞어줄게요. 고춧가루 표현제를 많이 말고 조금만 넣어주시면 더 라면같이 표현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다시 이렇게 너무 면이 조금인가? 이렇게 하고 국물은 많이 안 넣어. 아 진짜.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에 잘 국물을 놔주세요. 면이 좀 이상합니다. 면보다는 사이사이에 좀 많이 넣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벌써 시간이 10분이나 흘러갔네요. 그 레진이 너무 적나? 어떡해, 너무 조금인가 봐. <laughs> 잘 넣어주고 올게요. 이렇게 잘 넣어주고 왔어요. 잘 넣어주고 왔고 <laughs> 이런 식으로 면사리가 진짜 완전 안 예쁘게 됐어요. 그래도 예전에 했던 거보다는 훨씬 낫긴 하지만, 그리고 뭐 묻거나 그런 부분은 이런 면봉으로 잘 정돈을 해서 잘 놓아줍니다. 아, 손이 찐득찐득. 정돈을 면봉으로 해주시고 레진에 찐득이는 부분을 잘 해주세요. 이렇게 해줬고 이제 마지막으로 파슬리 표현제로 데코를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가운데에 솔솔솔 뿌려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주시고요. 사이사이에 뭐라 해야 되지? 사이사이에 놔주시면 좋아요. 너 데코토피인데? 그런 거. 이렇게 해서 네, 지금까지 미니어쳐-라면 만들기였습니다. 진짜 똥처럼 됐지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